나 죽으면 삼일장 하지 마라. 친구도 다 먼저 가서 올 사람도 없다.
혹시 가족 중에 장례를 치르신 경험 있으신가요? 삼 일 동안 빈소를 지키고 조문객을 맞이하고 음식을 준비하면서 정작 고인을 추억할 시간은 없었던 경험 말입니다. 예전엔 저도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삼 일장이 고인을 위한 마지막 예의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삼십 년간 장례문화를 연구하고 현장에서 가족들과 함께 해온 장례문화 전문가 박준호입니다. 수천 번의 이별을 지켜보면서 저는 한 가지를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형식보다 중요한 건 진심이라는 것을요. 화려한 장례식장도 삼 일이라는 긴 시간도 많은 조문객도 결국 고인에게 의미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걸 확실히 느낀 순간이 있습니다. 몇 년 전 조문객이 단 여덟 명뿐이던 삼 일장이었어요. 유족분들은 삼 일 내내 빈소를 지켰지만 오는 사람도 없고 텅 빈 식당에서 음식만 남았습니다. 장례식장 대여비, 음식값, 꽃값, 수의비까지 모두 합치니 천팔백만 원이 넘었어요. 남은 건 빚뿐이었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유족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귀에 맴돕니다. 울먹이시면서 이렇게 물으셨어요. 이게 정말 아버지가 원하셨던 걸까요? 아버지는 평생 검소하게 사셨는데 우리는 형식 때문에 빚을 지고 말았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진짜 장례가 무엇인지 깊이 고민하게 됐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면서 장례 문화도 급격히 변하고 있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여전히 예전 방식을 고집하면서 경제적으로나 감정적으로 큰 부담을 안고 계십니다. 이건 단순히 비용 문제가 아닙니다. 진정한 애도와 추모의 시간을 빼앗기는 문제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왜 삼일장이 더 이상 의미가 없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고인을 진심으로 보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 년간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고 연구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후회 없는 이별을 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족 중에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얼마 전 만난 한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팔십이 세 최순덕님을 떠나보내는 자리였어요. 딸 되시는 분이 전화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가 평생 체면을 중시하셨으니까 제대로 된 장례를 치러드리고 싶다고요. 그래서 시내 큰 장례식장을 예약하고 삼 일장으로 준비했습니다. 가족은 평소에 상조보험만 있으면 장례 준비는 끝났다고 생각하셨대요. 어머니가 십 년 전부터 매달 삼만 원씩 꼬박꼬박 납부하셨거든요. 가입할 때 직원이 그랬대요. 이것만 있으면 장례 걱정 없으시다고. 그래서 안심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막상 장례가 시작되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상조회사 직원이 서류를 확인하더니 난처한 표정을 지었어요. 보험금을 다 내지 않은 상태였던 겁니다.
삼백육십만 원 상품인데 백팔십만 원만 납부된 상태였죠. 회사 측에서 말했습니다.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남은 금액을 완납해야 합니다. 가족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머니가 십 년 동안 매달 낸 돈만 해도 삼백육십만 원인데 왜 절반밖에 안 쌓였는지 이해할 수 없었대요. 나중에 알고 보니 수수료와 관리비가 절반 가까이 빠져나갔던 겁니다. 결국 상조회사에 남은 금액 백팔십만 원을 한 번에 납부하고 나서야 장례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상조 서비스에 포함된 건 기본 수의와 관, 그리고 장례식장 대여 하루치뿐이었습니다. 꽃값, 음식값, 화장장 이용료, 운구비, 추가 대여비는 전부 별도였어요. 며느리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보험 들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뭐예요? 남은 금액도 내고 추가 비용까지 내니까 차라리 보험 없이 하는 게 나았겠어요. 빈소를 꾸미는 데만 이틀이 걸렸어요. 꽃 장식을 하고 영정사진을 크게 확대해서 걸고 음식 메뉴도 고급스럽게 골랐습니다. 가족들은 어머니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첫날부터 뭔가 이상했어요. 조문객이 생각보다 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절친이셨던 분들은 대부분 돌아가셨거나 요양원에 계셨어요. 동네 이웃분들도 거동이 불편하셔서 못 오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친척들은 지방에 흩어져 살아서 오기 어렵다고 했고요. 결국 첫날 저녁까지 열 명 남짓 오셨을 뿐입니다. 둘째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준비한 음식은 거의 그대로 남았고 빈소는 계속 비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빈 의자를 바라보며 멍하니 앉아 계셨어요. 딸분이 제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어요. 어머니도 이런 모습을 원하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그 표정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셋째 날 발인을 치르고 나서 장례식장 직원이 최종 정산서를 가져왔어요. 상조 서비스로 처리된 삼백육십만 원 외에 장례식장 추가 대여비 이 일분, 음식값, 꽃값, 운구비, 화장장 이용료, 잡비까지 모두 합치니 천칠백만 원이 더 나왔습니다. 처음 완납한 백팔십만 원까지 합치면 총 이천이백사십만 원이었어요. 딸분은 그 자리에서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남편분과 함께 모아둔 적금을 깨야 했고 그래도 모자라서 카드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가족이 처음 예상한 비용의 두 배를 훌쩍 넘긴 금액이었죠. 장례가 끝나고 며칠 뒤 그 딸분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울먹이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신없이 삼 일을 보내고 나니까 정작 어머니를 제대로 떠올리며 울 시간도 없었어요. 조문객 맞이하고 음식 챙기느라 바빴고 빈 의자만 바라보다가 끝났어요. 빚만 남았고 마음은 더 허전해요. 이게 정말 어머니가 원하셨던 걸까요? 그런데 바로 다음 달에 제가 담당한 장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칠십구 세 김철수님 가족이었어요. 아들 되시는 분이 처음부터 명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루만 가족끼리 조용히 보내고 싶습니다. 장례식장도 큰 곳 말고 작은 추모실로 해주세요. 상조보험도 없고 화려하게 할 생각도 없습니다. 저는 솔직히 조금 걱정했습니다. 나중에 후회하시면 어떡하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 가족은 확신에 차 있었어요. 아버지가 평소에 늘 말씀하셨대요. 내가 죽으면 거창하게 하지 말고 너희들끼리 조용히 보내라고요. 하루 동안 진행된 그 장례는 제가 삼십 년 동안 본 것 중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가족 열두 명이 둥글게 앉아서 돌아가며 아버지 이야기를 했어요. 큰 아들은 어렸을 때 아버지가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 주신 이야기를 했습니다. 딸은 결혼 전날 밤 아버지가 해주신 조언을 떠올리며 울었어요. 손주들도 할아버지와의 추억을 하나씩 나눴습니다. 사진첩 세 권을 펼쳐놓고 한 장 한 장 넘기며 이야기했어요. 웃다가 울고 울다가 웃었습니다. 아버지가 좋아하셨던 노래를 함께 불렀고 아버지가 즐겨 드시던 막걸리 한 잔을 영정 앞에 따라드렸어요. 형식적인 절차는 최소화하고 온전히 추억과 감사로 채운 시간이었습니다. 비용은 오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작은 추모실 대여비, 간소한 음식, 꽃 한 다발, 기본 수의. 그게 전부였어요. 발인을 마치고 나서 그 아들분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엔 진짜 마음으로 아버지를 보내드렸어요. 형식에 얽매이지 않으니까 오히려 더 깊이 애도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도 분명 기뻐하실 거예요. 저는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진짜 장례는 이런 거구나. 시간의 길이도 비용의 크기도 조문객의 수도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얼마나 진심을 담았느냐, 그게 전부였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존엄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장례 방식을 바꿔야 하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삼일장이 왜 의미를 잃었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공감하실 내용들입니다. 조문객 수가 십 년 새 오분의 일 수준으로 줄었다는 거 아시나요? 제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변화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평균 조문객 수가 이천십 년에는 백이십 명 정도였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스물다섯 명으로 급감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삼 일을 빈소를 지켜도 오는 사람이 없다는 뜻입니다. 제가 담당했던 팔십오 세 김영호님의 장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평생 성실하게 사셨던 분이에요. 동네에서 존경받던 어른이셨습니다. 그런데 장례를 치르는 삼 일 동안 단 아홉 명만 오셨어요. 친구분들은 대부분 돌아가셨거나 병원에 계셨고 친척들은 멀리 살아서 올 수 없었습니다.
유족들은 빈소를 지키면서 계속 문을 바라봤지만 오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조문객 수를 기준으로 예의를 따질 수 있을까요? 예의를 지키는 마음은 숫자가 아니라 태도에서 옵니다. 조문객이 많다고 해서 고인을 더 존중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가족 중심의 시간을 계획하는 게 훨씬 의미 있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장례식장 분위기가 예전과 다르다고 느끼시나요? 평균 삼 일장 비용이 천팔백만 원을 넘는다는 사실도 충격적입니다. 장례식장 대여비만 하루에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고 삼 일이면 최소 백오십만 원이에요. 여기에 음식값이 하루 이백만 원씩 들어가니까 육백만 원, 꽃 장식에 삼백만 원, 수의와 관에 사백만 원, 그 외 잡비까지 합치면 금방 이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칠십팔 세 윤정자님 가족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장례를 치르고 나서 전세금 일부를 써야 했습니다. 원래 자녀분들이 결혼 자금으로 모아둔 돈이었는데 장례 비용을 감당할 수 없어서 그 돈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유족분이 하신 말씀이 가슴 아팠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검소하게 사셨는데 우리가 형식 때문에 이렇게 큰 돈을 쓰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장례식장 대여기간을 줄이고 불필요한 항목은 직접 조율하셔야 합니다. 장례식장 견적서를 받으시면 꼭 세부 항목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세요. 필요 없는 서비스가 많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요. 혹시 장례 비용 때문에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가족이 이 문제로 힘들어 하십니다. 팔십 세 이후 사망률이 높아지면서 조문할 친구가 점점 줄고 있다는 것도 중요한 변화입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팔십 세 이상 고령자 사망 비율이 전체 사망자의 육십 퍼센트를 넘었어요. 이 말은 고인의 친구분들도 대부분 고령이라는 뜻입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이미 돌아가신 경우가 많아요. 제가 경험한 한 할머니의 장례 이야기입니다. 평생 동안 친하게 지내신 친구가 여덟 분이 계셨다고 해요. 그런데 장례 때 오신 분은 단 한 분뿐이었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이미 세상을 떠나셨거나 요양원에 계셔서 올 수 없었어요. 유족분이 하신 말씀이 기억납니다. 할머니가 외로워하실까봐 걱정이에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남은 가족끼리의 추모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외로움을 줄이려면 사실 생전의 관계를 정리하고 충분히 대화하는 게 필요합니다. 장례 때 조문객이 많고 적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평소에 마음을 나누고 살아가는 게 진짜 관계예요. 여러분은 떠나기 전에 꼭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신가요? 미루지 마시고 지금 연락해 보세요. 코로나 이후로 장례 문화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비대면 조문과 온라인 발인이 일반화됐어요. 처음엔 어쩔 수 없이 시작했던 방식인데 지금은 오히려 선호하는 가족들이 많아졌습니다. 직접 오지 못하는 친척이나 지인들이 영상통화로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경우도 많고요. 한 가족은 외국에 사는 딸이 휴대폰 영상통화로 어머니께 마지막 인사를 드렸습니다.
비행기 표를 구할 수 없어서 올 수 없었는데 영상으로나마 얼굴을 보면서 인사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고 하셨어요. 이런 방식이 처음엔 낯설었지만 지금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영상 기록이나 음성 메시지를 미리 남겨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인의 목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다는 게 유족들에게 큰 위안이 되거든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기술보다 중요한 건 감정의 전달이라는 거예요. 형식에 얽매이지 마시고 진심을 담아 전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인사를 어떻게 전하고 싶으신가요? 업계 구조의 문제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삼 일장 수익이 일 일장의 세 배 이상이에요. 장례식장 입장에서는 당연히 삼 일장을 권하게 됩니다. 대여비도 세 배고 음식 주문도 세 배니까요. 그래서 일부 장례식장에서는 일 일장을 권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예의가 아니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직접 들은 이야기입니다. 한 가족이 일 일장을 요청했는데 장례식장 직원이 이렇게 말했대요. 고인을 제대로 보내려면 최소 삼 일은 해야 합니다. 하루만 하는 건 예의가 아니에요. 그 말에 가족들이 마음이 흔들렸대요. 하지만 결국 자신들의 선택을 밀고 나갔고 일 일장으로 치렀습니다. 끝나고 나서 하신 말씀이 이거였어요. 우리가 옳았어요. 하루만으로도 충분히 진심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가족장이 가능한지 먼저 물어보세요. 장례식장 말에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 가족이 원하는 방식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의가 아니다라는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진짜 예의는 형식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은 장례 선택권이 가족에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입니다. 당연히 가족이 결정해야 해요. 이렇게 달라진 현실 속에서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고인을 모셔야 하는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일일장과 가족장을 선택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걸 아시나요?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오 퍼센트도 안 됐는데 최근 들어 급격히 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많은 가족들이 형식보다 진심을 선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장례 기간을 줄이더라도 추모의 마음은 충분히 표현해야 합니다. 그게 가능할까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루 동안 가족이 돌아가며 고인과의 추억을 이야기하는 방식이 가장 좋아요. 형식적으로 조문객을 맞이하느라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가족끼리 모여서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게 훨씬 의미 있습니다. 제가 본 한 가족은 하루 동안 사진첩을 펼쳐놓고 각자 고인과의 기억을 하나씩 이야기했어요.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면서 진짜 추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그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자연장이나 수목장을 택하는 가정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국립묘지관리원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자연장 선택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었어요. 땅에 묻히거나 화장 후 유골함을 봉안하는 대신 나무 아래에 유골을 뿌리는 방식이죠. 자연으로 돌아간다는 의미가 많은 분들에게 위안이 되고 있어요. 장소 선택은 고인의 생전 취향과 가족의 접근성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가족들이 찾아가기 어려우면 의미가 없어요. 가까운 곳에 있어야 자주 찾아가서 추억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직접 참여해서 묘역 대신 나무 아래에 유골을 묻는 방식도 좋아요. 직접 손으로 흙을 덮으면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 거죠. 그 과정 자체가 치유가 됩니다. 자연으로 돌아가는 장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생전 장례를 통해 삶을 미리 정리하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자신이 살아있을 때 장례를 미리 치러보는 거예요. 처음 들으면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삶을 새롭게 바라보게 됐다고 말씀하세요. 자신의 죽음을 직면하면서 남은 삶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된다고 해요. 다만 감정적으로 힘들 수 있으니까 가족과 충분히 상의하셔야 합니다. 혼자 결정하시면 안 돼요. 가족들도 함께 준비하고 이해해야 의미가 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미리 남겨두면 후회 없는 이별이 됩니다. 가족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 감사한 마음, 미안했던 일들을 영상에 담아두는 거예요. 나중에 유족들이 그 영상을 보면서 큰 위로를 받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마지막을 미리 준비해 볼 생각 있으신가요? 디지털 추모관이나 온라인 memorial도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웹사이트나 앱을 통해 고인의 사진과 영상, 추억을 기록해두는 거예요. 가족들이 언제 어디서든 접속해서 고인을 추억할 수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함께 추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다만 사생활 보호가 가능한 플랫폼을 선택해야 합니다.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악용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해요. 신뢰할 수 있는 업체인지 꼭 확인하세요. 사진과 음성을 미리 기록해두면 가족이 언제든 다시 만날 수 있어요. 고인의 목소리를 다시 듣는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그리운 마음이 조금이나마 위로받을 수 있을 거예요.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를 작성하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자신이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됐을 때 어떤 치료를 받을 것인지 미리 결정해두는 거예요. 연명치료를 중단하거나 보류할 수 있는 권리를 미리 행사하는 겁니다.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까지 누적 작성자가 이백만 명을 넘었어요. 이런 결정은 신중해야 하며 가족의 합의가 필요합니다. 혼자 결정하면 나중에 가족 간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충분히 대화하고 서로 이해한 뒤에 작성하셔야 합니다. 가까운 보건소나 공공기관에서 무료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절차도 간단해요. 신분증만 가져가시면 상담을 받고 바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순간 어떤 선택을 하고 싶으신가요? 미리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장례 문화는 선택지를 넓혀주고 있습니다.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과 가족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어떤 방식을 선택하든 진심을 담는 거예요. 이제 마무리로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삼일장은 더 이상 고인을 위한 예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형식만 남은 관행에서 벗어나야 진짜 존엄한 이별이 가능합니다.
삼십 년 동안 수천 번의 장례를 지켜보면서 제가 확실히 깨달은 진실입니다. 잘못된 상식은 오래 해야 예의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삼 일 동안 빈소를 지키고 많은 조문객을 맞이하고 큰 비용을 들여야 고인을 제대로 보내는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올바른 길은 진심으로 보내는 시간입니다. 하루든 이틀이든 가족끼리만이든 중요한 건 얼마나 마음을 담았느냐예요. 무리한 비용으로 떠나는 사람을 기리는 게 예의가 아닙니다. 남은 가족이 빚에 시달리면서 장례를 치르는 게 과연 고인이 원하는 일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남은 가족이 평온하게 추모할 수 있는 장례가 진짜 예의입니다. 경제적 부담 없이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오롯이 고인을 떠올리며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경제적으로 큰 빚을 지게 됩니다. 이천만 원 넘는 장례 비용을 감당하지 못해 저축을 다 쓰거나 대출을 받게 돼요. 그 빚은 몇 년간 가족의 삶을 짓눌러요. 감정적으로도 후회가 남습니다. 형식만 지키느라 정작 고인을 제대로 추억할 시간이 없었다는 허탈함이 오래 남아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경제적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정도면 충분히 품위 있는 장례를 치를 수 있어요. 남은 돈으로 고인이 생전에 원하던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장학금을 만들거나 기부를 하거나 가족 여행을 갈 수도 있어요. 감정적으로는 훨씬 더 깊은 애도와 치유가 가능합니다. 가족끼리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고 추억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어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제안드리겠습니다. 가족들과 모여서 서로의 마지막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세요. 어떤 장례를 원하는지, 어디에 묻히고 싶은지, 어떤 방식으로 추모받고 싶은지 대화를 나눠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어요. 죽음 이야기를 꺼내는 게 쉽지 않죠. 하지만 그 대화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미리 이야기해두면 나중에 가족들이 결정할 때 훨씬 수월해요. 고인이 원하는 방식대로 보낼 수 있고 가족 간 갈등도 줄어듭니다. 무엇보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돼요. 부모님의 생각을 알게 되고 자녀들의 마음도 헤아리게 됩니다. 저녁 식사 후에 차 한 잔 마시면서 가볍게 꺼내보세요. 요즘 장례 문화가 많이 바뀌었다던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결정할 필요 없어요. 조금씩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의 생각을 맞춰가면 됩니다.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도 함께 작성해 보세요. 가까운 보건소에 가시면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가족이 함께 가서 각자의 의향을 정리하고 공유하면 좋습니다. 서로의 선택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시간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생전 장례, 죽음을 준비하는 새로운 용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생전 장례를 경험하신 분들의 이야기와 구체적인 진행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죽음을 직면하면서 오히려 삶이 더 풍요로워진다는 역설적인 경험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삼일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새로운 장례 문화에 대한 의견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더 나은 장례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